자, 좀 쉬셨나요? 자, 봅시다. 이제 팔십팔 번까지는 했고요. 팔십구 번입니다. 자, 최근 사스, 조류 인플루엔자 등의 신종감염병이 계속해서 문제가 되고 있어요. 알고 있을 겁니다. 자, 이러한 신종감염병이 출현하는 요인, 이거 조금 전에 아까 이론에서 했었던 거 기억하시나요? 자, 교통의 발전과 교육의 증대. 예, 맞아요. 처녀지의 벌목과 개발, 예, 있었습니다. 항생제 오용, 남용 다 있었었고요. 지구온난화, 어? 얘도 있는데 결국 이거의 답은 없다. 예, 죄송해요. 답은 없습니다. 그래서 뭐 한때는 어떤 책에서는 이 번이 답이다라고 하는데 이 번도 맞아요. 그래서 이거는 정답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라도 모를까봐 유인물에, 저번 주에 나눠드린 유인물에는 또 그대로 써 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건 책에서도 우리 했으니까 그냥 넘어갑시다. 자, 그 다음에 구십 번이요. 자, 이거는 계산하는 거네요. 자, 이거는 이제 감염력을 구하래요. 우리 감염력 하면은 감염력, 병원성, 동력 기억하시죠? 감염력 하면은 뭐 있었어요? 뭐, 그, 그러니까 민감, 민감도가 높은, 그러니까 그 그냥 인구수분의, 인구수분의, 인구수분의 현성 플러스 불현성을 감염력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병원성은요. 자, 병원성은 현성 플러스 불현성 분의 현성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병원에 갈 정도. 그 다음에 동력은요. 그럼 동력은 현성분의 중증 환자 플러스 사망한 사람을 얘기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물론 인구 중에 그거는 빼줘야 돼. 지금 면역력이 있었던 사람은 빼줘야 되고, 이건 발생률, 발병률 다 똑같습니다. 감염력도 똑같은 거고요. 그다음에 면역력이 있는 사람은 빼줘야 된다. 또는 기존의 환자도 빼줘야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 중에서 감염력을 구하랍니다. 그럼 감염력, 자, 인구 전교생 천 명이래요. 천 명입니다. 근데 이 중에서 빼줘야 될 사람이, 아, 역학조사 결과 이 유행 전에 칠백 명이 예방접종을 받았대요. 면역력이 생겼을 거 아니야? 칠백 명을 빼주셔야 돼. 자, 그리고 나머지 삼백 명 중 오십 명은 유행 전에 볼거리에 감염된 과거력이 있대요. 자, 유행 전에 볼거리 감염됐으니까 이제 면역이 생겼을 거 아니에요. 오십 명도 빼주셔야 돼. 자, 그리고 현성 하면은 오십 명에서 볼거리 환자가 발생했다 했으니까 오십 명이 현성일 거고요. 근데 마지막 문장을 보시면, 자, 유행 초기와 유행이 끝난 시점에 예방접종과 볼거리 과거력이 없는 학생을 대상으로 혈청검사를 실시해서 불현성 감염자가 백오십 명을 확인했대요. 그럼 여기서 백오십 명을 더해 주셔야 되겠죠. 예, 그래서 계산을 했더니 이백오십에서 이백이 나오네요. 예, 그리고 곱하기 당연히 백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답은 예, 팔십 퍼센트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답은 오 번이네요. 오 번.
자, 그 다음에 구십일 번이에요. 자, 개도국이나 미개발국에서 브루셀라의 일 차 예방 중 가장 효율적인 방법. 그럼 여러분은 브루셀라가 또 뭐야? 이러실까봐. 자, 유인물. 저번 주에 나눠드렸던 유인물입니다. 브루셀라 분명히 우리 공중보건은 있을 거예요. 근데 다시 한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자, 정의 부분을 보시면 소의 브루셀라병은 브루셀라균에 의해서 주로 임신 후반기에 유조산을 일으키는 질병 있다. 그러니까 이건 소에 대한 거, 사람이 아니야. 소 브루셀라니까. 그래서 이렇게 질병을 유발시킨다. 주로 소, 사슴 등에 감염되고 개, 돼지, 산양, 면양 등의 가축 등 다양한 야생동물에도 감염될 수 있는 게 브루셀라예요. 그치? 그래서 그 가축 전염병으로는 이 종에 속합니다. 이 종에 속하는 거고요. 그런데 삼 번이에요. 이러한 브루셀라는 사람에게도 감염되는 인수공통 감염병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에서는 삼 군 감염병으로 관리되고 있습니다. 브루셀라. 우리 삼 군 감염병 기억하시죠? 브루셀라. 그럼 이러한 브루셀라병의 전염 방법을 잠깐 보세요. 자, 일 번 보시면 농장 내 감염 동물과 직접 접촉 또는 감염동물의 배설물에 오염된 환경에 의해서 전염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오염된 사료, 물 등을 섭취하거나 또는 우유 또는 눈, 결막, 상처난 피부 등을 통해서 인간에게 오기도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번에 보시면 잠복 감염소에 의해서 농장 간 전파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잠복 감염된 소가 어, 뭐 다른 이웃 동네 소랑 만나 그럼 걸릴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농장에서 사육하는 개, 고양이, 야생 동물에 의해서도 매개가 감염이 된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인간에게 오는 것 중에 하나가 우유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소한테, 소한테 우유를 짜잖아. 근데 얘가 브루셀라의 병에 걸린 소야. 그럼 그 우유를 우리가 먹어. 그럼 우리도 걸린다는 거죠. 하여튼 이런 겁니다. 자, 방가로 삼 번 볼게요. 불, 브루셀라균의 저항성. 우유 내의 브루셀라는 저온